안녕하세요, SISLEE 이언니입니다. 오늘은 여름이잖아요. 여름에라고 하면은 바로 조개 아닙니까, 여러분? 조개. 그래가지고 조개 네일 아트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아트, 이달의 아트에다가 조개를 했었는데 진짜 진짜 인기가 많았거든요. 그리고 이 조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거 하나만 해도 너무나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그냥 완전 여름 아트의 진짜 끝판왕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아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조개 아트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고 이 아트가 얼마나 영롱영롱하고 이쁜지 한번 손앤톱에 또 올려서 보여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보러 가시죠. 자, 맨 처음에 이렇게 베이스까지 작업된 팁이에요. 음, 파우더로 해가지고 조개 아트 하시는 분들도 있고 밑에 베이스에 따라서 느낌이 진짜 많이 다르니까 베이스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깔아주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하기도 하고 얘는 좀 막 엄청 마블 컬러가 빡세게 들어갈 필요가 굳이 없는 디자인이라 가지고 그냥 시럽 컬러들도 저는 톡톡톡 두들겨서 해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핑크 깔아주고 같이 할 수 있는 걸로 옆에 사선에 블루를 깔아줄게요. 블루를 이렇게 깔아주고 모서리 부분은 좀 더 진하게. 구워지는 동안에 이제 여기 어, 베이스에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요거예요. 이거 다들 아시죠? 이거는 유리네일 할 때 쓰는 셀로판지 같은 거잖아요. 얘를 어차피 꽉, 꽉 채워서 할 필요가 없어서 그냥 쪽가위로 아무렇게나 그냥 세모 모양으로 잘라준다 생각하고, 그리고 이렇게 꺼냈으면은 나머지 이제 다 빈 모서리 쪽에다가 저는 이쪽에다 노란색을 발라줄 거예요. 여기 끝부분에도 노란색을 발라줄 거고, 저는 보니까 약간 여름에는 노랑 핑크 막 이런 컬러들을 사용을 해야 조금 더 상큼하고 이쁘더라고요. 중간에는 이렇게 오렌지를 해가지고 한 번 더 구워줄게요. 이렇게 빼서 top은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그냥 저는 퍼펙트 탑을 발라서 여기다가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놔준다는 느낌으로 유리 조각을 배치를 해줄게요. 듬성듬성 붙여도 되니까 그냥 느낌, 반짝이는 느낌들만 많이 들 수 있도록 이렇게 유리 조각을 배치를 해줄게요. 붙여주시고 얘를 한번 고정을 해줄게요. 오버레이를 한번 해줄 거예요. 저는 돼지탑으로 해줄게요. 우리가 탑에서 그냥 쓰는 똥탑들 있죠? 조금 딴 쫀쫀한 그런 탑들을 좀 사용을 해서, 근데 굳이 클리어를 쓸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뭐 위에 들어간 것들이 입자들이 너무 두꺼운 것들이 아니라서 오버레이를 해서 표면을 좀 고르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요 클리어 젤을 사용을 해가지고 저는 그 조개의 엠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울퉁불퉁한 그 위 표면 느낌을 만들어줄 거예요. 더 thick한 제품을 사용을 해도 되는데 저는 캣워크 젤 같은 경우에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나오자마자 바로 하시지 마시고 미경화를 좀 닦아줄게요. 닦은 다음에 좀 표면에 지금 보면 이런 울퉁불퉁하게 걸리는 것들은 제거를 하고 해줘야 조금 고르게 이쁜 무늬의 주름을 잡아줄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주름을 만들 거예요. 젤을 한 요 정도, 요 정도 떠가지고 끝에를 도톰하게, 가운데 위로 갈수록 얇아지게 해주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러고 빨리 부어줘야 돼요. 한 십오 초 정도, 정도면은 괜찮아가지고 저는 십오 초 정도 구워줬고, 위에가 통통하게 조금 더 엠보 느낌을 살려서 만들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우선 중심이 되는 주름은 하나 생겼거든요. 여기를 기점으로 주변에 다른 주름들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주름들을 같이 잡아줄게요. 옆에 주름들 잡아준 것처럼 모양 잡아주고 십오 초 구워주고 엠보 또 잡아주고 십오 초 구워주고 이런 식으로 하셔도 돼요. 빼면 이렇게, 이렇게 한 세 개 정도가 나왔죠. 그러고 반대쪽에 두 개 더 똑같이 반대편 한 것처럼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여기도 한 이쪽 부분쯤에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주름까지는 다 완성이 됐고 그 위에 데코 정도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름에 많이 쓰고 있는 참 종류들인데 여기서 실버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위에 데코를 할 거예요. 이렇게 주름을 저는 중간 정도부터 그렸기 때문에 이 위쪽이 좀 비잖아요. 여기들을 메꿔줄게요. 젤 글루를 사용을 해서 진주를 한 요 정도 사이즈, 그리고 조개 말고 별가사리로 할게요. 별가사리를 음, 이 정도. 나머지는 요 실버 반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버 반참 저는 근데 좀 몇 미리 이런 거를 잘 기억을 못하는데 제일 작은 거 쓰거든요. 이게 너무 과해도 밑에 막 깔아놨던 베이스들이 잘 안 보이니까 한 요 정도 느낌만 낼게요. 그리고 글루 드라이어 사용해서 고정시켜주시고, 어쨌든 진주랑 참을 붙였으니까 걱정이 된다 하시면은 이쪽 위에만 살짝 오버레이를 해가지고 요렇게. 그리고 top으로 지금 마무리를 할 건데 top을 바를 때가 중요해요, 여러분. top을 바를 때를 보셔야 돼요. 요렇게 top을 그냥 우선은 발라줍니다. 저는 항상 쓰는 거 있죠? 반디 프리탑 젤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top을 이렇게 발라주면 엠보가 죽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엠보가 다 묻히죠. 스폰지를 써가지고 엠보 쪽을 조금 톡톡톡톡 두들겨줍니다. 조금 젤을 빨아먹어주는 거죠, 이 스폰지가.
이렇게 두들겨서 어느 정도 젤이 남은 느낌, 그러니까 보면은 쫀득쫀득한 느낌 보인다라고 느껴지시는 정도까지로 해가지고 큐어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짠! 요렇게 조개 아트가 완성이 됐어요, 여러분. 생각보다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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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운 아트거든요. 이렇게 통통한 느낌의 조개 아트 오늘 한 거고요. 이것도 이렇게 귀여운 느낌이 나죠? 그리고 얘는 기존에 좀 얄쌍한 느낌의 주름을 한 조개거든요. 얘는 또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조금 아까랑은 또 다른 느낌이죠. 조개 주름에 따라서 또 그리고 그 위에 올라가는 데코, 또 밑에 깔리는 베이스에 따라서 다양한 느낌의 연출이 가능한 아트이기 때문에 하는 방법 잘 익혀놓으시면 다양하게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저랑 어떻게 조개 아트를 하는지 같이 보고 오셨는데요. 생각보다 진짜 진짜 쉬워가지고 어, 내가 너무 겁먹고 있었던 거 아닌가? 라는 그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밑에 베이스 작업만 진짜 잘 해주시면은 정말 여러 가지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거든요. 얘네가 어쨌든 손이 되게 많이 가잖아요. 손이 많이 가는 만큼 아마 가격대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전체 아트 한 다음에 또 뭐 추가하시고 이러는 것보다는 얘만 포인트로 주시는 거 좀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지금 베이스를 오묘오묘하고 트로피칼 느낌을 나게끔 했다 하는데 저 인스타 보시면은 또 다, 다른 느낌으로 시술한 사진들도 있거든요. 와서 조금 많이 구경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